간장 넣고.
알칼리수 3단계입니다.
간장 먼저 조금 넣었어.
들기름 넣고, 그지?
비켜봐. 아우, 이거 불 꺼야지. 비켜봐, 더 써야 돼. 뒤집어서. 간이 안 됐지?
아유, 안 익었어.
응?
물을 그렇게 많이 넣어?
응, 물 조금씩. 국물 떠먹게. 아, 이게 뚜껑 있으면 좋은데 덮어놓고.
뚜껑이 없잖아.
뚜껑 없어.
만든 간장. 국간장이지, 한마디로, 그지?
응. 이런 거 국간장 넣어서 해야지. 이렇게 봐. 더 익혀야 돼.
다시다. 다시다.
뚜께 있으면 좋겠는데 이거.
들깨가 없어? 깨는 새로 사왔나 봐?
사오기는 내가 어제 볶았지.
사다 볶은 거 아니야?
네가 준 거. 다 해오겠는데. 없으면 가져가든.
내가 하나 가져갈까? 뜰게 없는데?
가져가.
어머니, 뜰게 볶아야 될 거 조금 갖고 왔는데 그거 갖다 줄게.
참깨?
응.
아, 그래도 싱겁다. 고소?
깨가 맛있어.
가져가. 왜 내놔 거기다 일어나 잊어버렸어.
이따가 가져갈게.
어?
알아서 가져가.
이렇게 봐, 이거. 이렇게.
덮어야 돼.
아, 이거 덮어놓으면 되겠다. 퍽 익은 다음에. 너 엄마가 뜰게 줬지?
응. 그냥 여기다 넣어. 숟가락으로.
저거 더 익어야 돼.
물 있는데 물? 산 거야, 뜰게?
엄마가 집에서 내온 거지. 깊이 내서 가져온 거지. 사온 거 이렇게 깊이 내냐? 깊이 내는데도 꽤 비싸던데.
들깨.
너 줬잖아 이거 내가.
그거 안 먹어 그래.
아니 음식 하는데 이렇게 너 먹으라고.
응?
응?
없어도 돼? 집에 있나? 몰라. 고소네.
그 고수라고 넣은 건데 고소해야지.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익은 다음에 더 해야지 뭐. 지금은 아직은 아니야. 다시. 푹 삶으면 익지 이게. 응, 먹어봐. 싱거워 나는.
더 익어야 되는데?
응? 더 익어야 돼? 지금 파늘 나니까 그럼 못 넣겠어. 더 익게.
더 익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더 익어도 되고 뭐 덜 익어도 되고 그렇지 뭐. 물을 더 부어야지 먹어.
여기 있잖아, 물.
아니야, 이거 넣어야지. 그냥 양중에 넣고. 냉품 익을 것 같지가 않아서. 야, 물로 덮어놔 이제. 김이 안 나가야지 빨리 익어. 예, 나가자.
다 된 게?
좀 놔둬.
한참?
어, 익게.